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임기 만료를 몇주 앞두고 아들 헌터 바이든 씨를 사면했습니다. 백악관은 이일 바이든 대통령이 아들의 총기 불법 소지와 탈세 혐의에 대한 유죄 판결을 없애준 결정을 옹호했습니다. He said he 바이든 대통령은 올해 초 누구도 법 위에 있지 않다면서 아들을 사면하지 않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척슈머 상원 민주당 대표는 바이든 씨 사면에 대한 여러 질문에 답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아원 공화당 의원들은 바이든 씨의 해외 거래를 조사했습니다. 그들은 바이든 대통령이 혜택을 받았다며. 탄핵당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설득력 있는 증거를 제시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바이든 씨를 변호하는 마크 거라거스 변호사는 사면이 필요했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친척을 사면한 첫 번째 대통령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움직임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Couldn't set the example of letting justice take its course, and that he had that he felt he had to take this highly uh, politicized step with pardons uh, because it does send us down a chute or at least reinforce a path with regard to using the pardon power in this way. Donald Trump, 그 가운데 상당수가 사기나 공공부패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고, 많은 경우 사면을 신청하는 전통적인 절차를 거치지 않았습니다. Right pardon, 올해 대선에서 승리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난 2021년 1월 6일 연방 의사당을 공격한 혐의로 유죄로 판명된 사람들을 사면할 것이라고 공언한 바 있습니다. 이 의사당 공격은 2020 대선 결과를 뒤집으려는 시도였습니다.